대통령실과 중앙정부에 묻습니다. 잘 진행되는 용인의 반도체 프로젝트에 일부 장관이 브레이크를 거는 것은 그냥 개인의 생각입니까? 여론 또보기입니까? 선거를 의식한 정치용 발언입니까? 중앙정부는 행정의 신뢰를 위해 정부 차원의 공식 입장을 밝혀주기 바랍니다.
이상일 용인특례시장은 삼십일 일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반도체 메가 클러스터 조성과 관련해 정부가 분명한 공식 입장을 밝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하려는 일부 행정부 인사의 잘못된 의혹을 용인특례시의 결연한 입장을 다시 한번 분명히 밝히기
이 시장은 일부 정치권과 행정부 인사들의 발언 때문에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를 다른 지역으로 옮겨야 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며 이런 상황일수록 대통령이나 국무총리가 직접 나서서 정부 입장을 정리해 줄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잘 특례시는 대한민국 최대 반도체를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모든 행정력을 모아 반도체
그는 김성환 기후에너지부 장관이 전력 수급 문제로 용인 클러스터 이전을 고민해야 한다고 말한 점과 더불어민주당 안호영 의원이 새만금 이전이 국가 생존의 해법이라고 주장한 점 등을 언급하며 이런 발언들이 혼란을 키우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관련 지역들의 있습니다. 용인특례시 처인 원삼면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일 단지 산업단지에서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첫 번째 생산 라인 팹이라고 그러죠.
여기에 더불어민주당 전북도당과 조국혁신당 소속 의원들이 정부 승인 취소를 주장한 것도 상황을 더 복잡하게 만들고 있다고 했습니다.
건설 단계가 지난 이월 이십사일 착공했습니다. 올해 십이월 삼십일 기준 산업단지 조성 공정률은 칠십 점
또 이 시장은 이재명 대통령이 기업인들과 만난 자리에서 균형발전을 위해 남쪽 지방에도 관심을 가져달라고 말한 부분 역시 오해를 낳을 수 있다고 언급하며 이제는 중앙정부가 책임있게 나서서 논란을 끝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용인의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단 등 반도체 클러스터를 다른 곳으로 옮기자는 목소리가 호남 충청 지역 일부에서 나오고 있고, 해당 지역 일부 정치인들이 동조하면서 용인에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의 국회의원이자 내각의 일원인 김성환 기후에너지부 장관은 지난 십이월 이십육일 씨비에스 라디오에 출연해 용인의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입주하면 그 두 기업이 쓸 전기의 총량이 원전 열다섯 개, 십오 기 기가와트, 십오 기가와트 수준이라서 꼭 거기에 있어야 할지, 지금이라도 지역으로 전기가 많은 쪽으로 옮겨야 되는 건 아닌지 고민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같은 당 소속으로 국회 기후에너지 환경노동위원장을 맡고 있는 전북지역 안호영 국회의원은 김 장관 발언에 반색하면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의 새만금 이전이 국가 생존을 위한 유일한 해법임을 정부 주무장관이 확인했다고 말했습니다. 이후 더불어민주당 전북도당은 이십구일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새만금 이전을 공개적으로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김동연 경기도지사에 대해서는 이런 중요한 사안에 침묵하고 있다며 경기도민과 용인특례 시민의 입장을 분명히 대변해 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이 시장은 현재 용인에서 추진 중인 반도체 클러스터 사업이 이미 상당히 진행됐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들어설 원삼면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는 지난해 말 기준으로 산업단지 조성 공정률이 칠십 퍼센트를 넘었고 내년 하반기에는 거의 마무리 단계에 이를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공업용수와 생활용수, 전력 공급 같은 기반시설도 대부분 구십 퍼센트 이상 진행됐다고 밝혔습니다. 삼성전자가 입주할 이동 남사읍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단 역시 정부 승인 이후 보상 절차가 빠르게 이뤄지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시장은 이미 천조 원 규모의 투자가 확정됐고 보상과 인허가, 기반시설 구축이 동시에 진행되고 있다며 이 시점에서 이전을 논의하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만약 이전을 추진한다면 각종 영향평가와 기반시설 계획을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해 수년간 사업이 지연될 수밖에 없다고 경고했습니다.
여론도 이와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국민은 이제 정부 여당의 저희가 무엇이냐고 의심하고 있다고 봅니다. 용인 반도체 국가산단 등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은 문서의 계획이 아닙니다. 이미 일천조 원 규모의 투자가 확정됐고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보상, 인허가, 기반시설 구축이 동시에 진행 중인 사업으로 나라의 명운이 걸린 중대한 프로젝트입니다. 반도체는 속도와 집적이 생명입니다. 미국, 중국, 대만, 일본 등 반도체 강국이 분초를 다투며 속도전을 벌이는 시기에 정상적으로 진행해온 나라의 심장이나 다름없는 핵심 사업을 중단시키고 반도체 생태계나 인프라가 충분히 갖춰지지 않은 다른 곳에 반도체 산단을 다시 조성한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
반도체 산업 경쟁력과 관련해서는 주 오십이 시간제 규제 완화 필요성도 언급했습니다. 그는 중국이나 대만 같은 경쟁국들은 장시간 연구와 개발에 집중하고 있다며 반도체 연구개발 분야만이라도 주 오십이 시간제를 완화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여당 국회의원들에게는 경쟁국 상황을 잘 살피고 국내 기업들의 목소리에 더 귀를 기울여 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 시장은 용인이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 기업과 인력, 기반시설이 모두 모여있는 최적의 입지라고 설명하며 시 차원에서 인허가 기간 단축과 기업 지원, 교통망 확충 등 적극적인 행정을 펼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의 투자 확대와 삼성전자의 산업시설용지 계약, 국가첨단전략산업특화단지 지정 등도 그 성과라고 강조했습니다. 끝으로 그는 다른 지역은 그 지역에 맞는 산업을 키우는 게 맞다며 용인 반도체 프로젝트를 흔들 경우 국가 산업 전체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면서 중앙정부가 조속히 관련 회의를 열어 지방정부 의견을 듣고 사업 진행 상황과 현장의 어려움을 점검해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용인특례시는 내년에도 해야 할 일을 척척 잘 진행해 나가겠습니다. 반도체 산업 발전을 위해, 나라의 미래를 위해 반도체 프로젝트가 속도를 내며 계획대로 진행되도록 행정력을 집중하겠습니다.